안녕하세요, 미끼마우스입니다. 오늘도 출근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출산 체크를 하거든요. 오늘 일월 칠일이고요. 보면은 여기 일월 삼일 날 요 통에 들어갔고 오늘 나왔습니다. 아직 바닥에 핏기도 있는 거 보니까 방금 나왔어요. 방금 나왔고 태반은 다 핥아 먹은 상태고, 여기는 어저께, 여기는 아직 안 나왔고, 여기도 오늘 지금, 여기도 지금. 어, 미안. 태반을 다 핥아 먹습니다. 태반을 제거를 해줘야 애들이 숨을 쉴 수가 있거든요. 숨을 쉬려면 태반을 제거를 저렇게 해줘야 되고, 태반을 먹으면서 또 영양분도 섭취를 하고 그럽니다. 저는 처음에 태반을 먹는 모습을 보고 애들을 잡아먹는 건 줄 알고 깜짝 놀랐던 적이 있었어요, 초반에. 근데 알고 보니까 어, 태반을 먹는 거였죠. 얘는 어저께 들어갔는데 오늘 나왔고. 아, 귀여워. 이거 보이세요? 젖 먹고 있는 거 너무 귀엽습니다. 얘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들어가서 이십칠일 날 나왔네요. 여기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 들어가서 당일날 나왔죠. 여기가 조금 똥이 많아가지고 아, 좀 비위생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얘네들은 똥을 워낙에 많이 싸고 또 이렇게 아기를 낳고 한동안 키울 동안은 톱밥을 교체를 못 해줘요. 교체를 해주면 아이들을 찢어 죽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 냄새가 바뀌기 때문에 지새끼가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어느 정도 일정 크기가 될 때까지는 교체를 못 해줍니다. 그래서 쇠톱밥에다가 딱 얘네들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초반에, 맨 처음에. 얘네들이 지금, 얘네들도 크리스마스 날 넣고 크리스마스 날 나왔네요. 보면은 사이즈가 약간 하퍼 이제 진입 단계입니다. 하퍼가 한 삼십오 그램부터 저희는 오십 그램까지를 잡고 있는데, 이제 솜털이 막 올라와서 쥐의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얘네들은 한 퍼지, 퍼지보다 살짝 큰 상태. 털이 안 올라왔지만 털이 나올 그 준비를 하는 정도? 얘네들 이십칠 일. 저는 이렇게 날짜를 적어놓은 이유가 지금 매, 매일매일 어, 얘네 성장 과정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지금 다친 개체입니다. 다친 개체. 하여튼 성장 과정을 체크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어, 며칠을 키웠을 때 뭐 몇 그램 이런 거 데이터를 만들어 놔야 제가 앞으로 이제 사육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지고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얘네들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네들로. 실험 중 써있죠. 십이월 십육일 날 태어난 애들이고 얘네들도 얘네 마우스 십이월 십육일. 그래서 여덟 마리씩 세팅해가지고 제가 어미고 나머지가 새끼들인데 지금 탈락 개체 없이 여덟 마리, 암컷 포함 아홉 마리씩, 여기도 여덟 마리 그리고 어미 한 마리에서 아홉 마리. 똑같은 조건. 원래 마우스 사육장은 사육실은 따로 있는데 같은 환경에서 키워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동일한 조건에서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는 먹이 줄 때도 몇 그램이 들어가는지 다 체크하고 얘네 매, 매일매일 한 마리씩 꺼내가지고 무게를 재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분들은 어, 뭐 저 정도까지 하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모든 게 아무리 뭐 작은 일이고 큰 일이고 떠나서 이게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으면 주먹구구식으로 하게 되면은 어, 일의 능률이 오르질 않아요. 능률도 오르지 않을 뿐더러 주먹구구식으로 하다 보면은 지칩니다. 근데 이제 딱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얘네가 태어났을 때 몇 마리로 키웠을 때 뭐 며칠이 됐을 때 어떤 사이즈가 되고 뭐 어, 열흘 뒤에는 어떤 사이즈가 되고 대충 예상을 할 수 있으면 제가 사육 스케줄을 짤 수가 있죠. 얘네가 여덟 마리일 때는 뭐 이 주 만에 하포가 됐지만 <clears throat> 네 마리로 해보니까 어, 열흘 만에도 하포가 되더라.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제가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필요한 사이즈들을 어, 대충 대략 계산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죠. 공장은 아니지만 또 이걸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튼 요 놈은 왜 다쳤냐면 합사실, 그러니까 암컷, 수컷 교배실에다 넣었는데 암컷이 거기가 수컷의 양에 비해서 좀 많았나 봐요. 제가 지금 합사실을 암컷 오십 마리, 수컷 열 마리로 세팅을 하는데 그 방에는 수컷이 좀 부족해가지고 네 마리만 넣었거든요. 근데 얘가 시달리다가 지금 다쳤어요. 공격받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매일매일 치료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암컷이랑 수컷의 비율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면은 적절하게 이제 놀면서 먹이 활동도 하고 교배 활동도 하고 하는데, 이게 짝, 아, 수컷이 너무 적어버리면 오히려 암컷들이 계속 쫓아다니고 괴롭혀요. 처음에 수컷도 좋겠죠. 이제 본인이 원하는 만큼 짝짓기를 할 수 있으니까 좋을 텐데, 이제 수컷도 이제 자기의 그걸 다 썼는데 암컷들이 계속 달려들면서 나도한테도 짝짓기를 해라. 짝짓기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아니면 너는 어, 집사한테 얘기해서 진실의 방으로 보내야겠다. 이렇게 협박을 하니까 이제 수컷들이 그 등살에 못 이겨서 이렇게 됐습니다. 아, 미안하다. 아빠가 너를 암컷의 구렁텅이에 빠뜨렸구나. 여튼 빨리 치료해가지고 다시 정상적인 교배 활동을 하자꾸나. 지금 많이 아, 처음에 엄청 안 좋았는데 지금 매일 약 뿌려주고 하니까 조금 나아졌어요. 근데 저게 발 같은데 이제 이쪽 발은 멀쩡한데 저쪽 발이 부었어요. 상처를 입어가지고 곪았어요, 살짝. 그래서 저기 소독, 소독약하고 매일 뿌려주고 있어요, 지금. 여튼 어, 미끼마우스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답니다. 어저께 블로그에 적었다가 다시 내리긴 했는데, 이제 어떤 분들이 뭐 파사모나 뭐 쿠팡이나 이런 식으로 판매 채널을 좀 늘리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얘기해 주신 분이 있었는데, 저도 왜 모르겠습니까? 당연히 알죠. 하지만 저는 파사모는 안 하려고 해요. 파사모가 이제 파충류를 키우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파사모에 가입해서 이제 활동들을 하고 계시는데, 어, 제가 보기에 거기 운영 방침이 너무 잘못되었습니다. 그 갑과 을을 너무 갑질을 많이 한다고 해야 되나? 거기 지금 운영진들이 원래 본 운영진들, 저도 이제 옛날에 한 이십 년 전부터 파충류를 키웠다 보니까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거기 찌-, 찐 운영자들은 빠졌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젊은 친구들이 그걸 뭐 맡아가지고 하고 있다는데, 어, 무슨 본인들 마음에 안 들면 뭐 바로 강퇴시킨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갑질을 좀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과감히 거기를 버렸고요. 어차피 파사모 분들 근데 젊은 분들이 많아요. 어린 분들도 많고 뭐 개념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 중에는 또 그 개념을 저기 밥 말아 드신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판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쿠팡, 뭐 네이버 이런 거 안 하고 오로지 그냥 스마트 스토어 한 곳에서만 팔 건, 판매를 할 건데, 당연히, 당연히 프리미엄 명품 마우스들만 취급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되게 좁은 그냥 산란장이에요. 산란실. 근데 저희 농장이 오백 평입니다. 그래서 다른 농장에서는 엄두도 못 낼 정도로 대규모 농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스템이 갖춰지면 인력을 뽑을 거고, 인력을 뽑고 나면은 정말 전국의 모든 농장이 합쳐도 못 따라올 만큼의 양으로 승부를 볼 거예요. 그래서 다른 농장에서는 제가 이제 미워 보일 수도 있겠죠. 이제 후발주, 후발주자가 이제 막 치고 올라오는 모습 보니까 좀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으실 건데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는 뭐 저희가 뭐 친목회도 아니고 이제 선의 경쟁을 통해 가지고 누군가는 상위를 선점하고 누군가는 일 등이 돼 가지고 이끌어 가야 되는데, 저는 성격상 누구한테 끌려다니는 걸 좋아하진 않-, 않아요. 제가 주도해 가지고 하되, 그렇다고 제가 뭐 그분들을 방해하거나 잘 된다고 독점을 하거나 이럴 생각은 전혀 없고, 대신 지금 제가 여러 농장들을 다 보진 못했지만 보다 보니까 좀 너무 서로 막 잡, 뭐, 못 살게 굴더라고요. 계속 욕하고 막 험담하고. 근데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여기 기반을 잡고 나면은 그런 업체들은 자연스럽게 도태되게, 제가 도태되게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도태될 수밖에 없겠죠. 같이 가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남을 욕해가지고 이겨먹으려고 하는 거는 바보 같은 짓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 등이 되는 게 아니라 어, 남들이 안 하는 거 도전해가지고 더 좋은 퀄리티의 상품을 뽑아내고 그걸 서비스해가지고 고객들한테 인정받아서 일 등이 되려, 돼야 되는 건데, 그냥 욕해가지고 그 농장은 뭐 그랬대더라 이러면서 이제 그러더라고요. 최근에도 전화 한 통을 받았었는데 별로였습니다. 너무 헐뜯어가지고 제가 아 거기 농장 빅파워고 되게 잘하고 계신 것 같던데요. 그랬더니 에이 거기 뭐 이제 곧 있으면 뭐 에이 거기 뭐 그냥 떨어질 거예요. 거기.
거기 막 더럽게 키운다고 막. <laughs> 본인은 얼마나 깨끗하게 키우길래. <laughs> 제가 보기엔 그 말한, 그 말한 농장주가 제일 더럽게 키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막 삼백 원에 팔고 막 이래요. 저도 그래서 요번에 확 가격을 확 낮춰서 행사 겸 낮춰서 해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핑키 이런 거 삼백 원에 던지면 남는 거, 농장주 입장에 남는 거 없어요. 근데 왜 그렇게 던지냐면은 제대로 된 루트로 키우지 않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게. 저희는 여기 보여드려야 되나? 퓨리나 사료를 <clears throat> 퓨리나 사료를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톱밥도 이렇게 지금 많죠? 이런 걸 먹이면서 정상적으로 키우는데 삼백 원에는 불가능해요, 솔직히. 근데 이제 그거를 삼백 원에 던진다는 거는 지금 정상적인 방법으로 키우지 않고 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죠. 지금 타농장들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래가지고, 아, 여긴 일사육십. 여기 이제 마우스인데 마우스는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여기도 다시 채, 채워 놓을 건데, 보시면 이렇게 톱밥도 상당히 깨끗하죠. 지금 자주 갈아줍니다, 저희는. 얘도 지금 다들 이렇게, 얘도 오일날 나와가지고 얘네들도 지금 나왔네요. 다섯 마리 귀엽죠? 여튼 그래가지고 저희도 삼백 원에 던져봤는데 팔리긴 팔려요. 당연히 싸게 팔, 던지면 팔리죠. 근데 롱런 하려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저희도 운영이 돼야 이게 이런 농장이 계속 유지가 될 테고, 유지가 돼야 고객님들이 좋은 퀄리티의 마우스를 계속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좋은 뱀을 키울 수가 있는 건데, 무조건 싸다고 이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솔직히 세상에 싸고 좋은 건 없어요. 인생을 살아보니까 싸면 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다 저희 퓨리나 이거 사료 맞죠? 게사료를 먹이는 데가 있어요. 지금 저 퓨리나 저게 판매가가 삼만 칠천 원인가 그래요, 한 포에. 근데 게사료를 저 크기로 사면은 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짜리 게사료로 먹이면 키우긴 키우겠죠. 근데 그리고 게사료로 키우면 살도 더 잘 쪄요. 그러니까 <laughs> 겉모, 겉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게사료는 개 먹이려고 만든 사료인데 이거 쥐를 먹이면 안 되죠.
그러면 음? 지방질도 너무 많고 그 지방 낀 애들을 그 뱀이 또 먹으면 뱀도 그럼 또 지방이 또 많이 끼게 되는 거고, 그럼 수명도 줄어드는 거고 여러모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값이 나가더라도 정상적인 애들을 먹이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 이게 암컷도 보면은 털의 밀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털의 숱이 많냐 적냐의 차이인데, 건강하게 큰 애들은 이렇게 털이 밀도가 높아요. 밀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빼곡해요, 털들이. 근데 거, 건강하지 않은 애들은 털이 많이 빠져요. 보시면 다들 이렇게 털이, 저희는 빼곡합니다. 빼곡해. 윤기가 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지방을 너무 많이 먹으면 그게 표피, 그러니까 털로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저희 사람들로 따지면은 머리 안 감고 하루 이틀 지나면 머리에 떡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네들이 지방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은 털이 맨질맨질해가지고 윤기가 나 보여서 사람들이 어, 되게 건강하다 한가 보다 하는데, 건강한 게 아니라 지방을 많이 섭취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는 건강 유무 체크할 때 털의 윤기가 아니라 밀도예요. 밀도. 얼마큼 털이 꽉 차 있냐, 그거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한 개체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는 애들 털 밀도가 엄청 좋은데 혹시라도 밀도가 안 좋으면 <clears throat> 탈락을 시켜요. 탈락을 시킨다는 게 뭐, 그리고 그 밀도 안 좋은 애들은 파, 여기 상품으로도 판매를 안, 안, 안 합니다, 저희는. 그래서 여튼 지금 주저리주저리 떠들었는데, 여튼 좋은 품질의 마우스로 어, 건강한 뱀 키우시고, 저희 미끼마우스는 조만간 <clears throat> 스네이크 전용 영양제를 출시할 예정이니까요. 어, 출시되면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